안녕하세요. 메탈 건담 건담리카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피지 마크투 티탄즈고요. 홀로그램 오버코팅작입니다. 제가 작업한 건 아니고요. 어, 저번에 말씀드렸던 프라공장 황 사장님께서 작업을 해주신 거고, 어, 이게 열어보면은 오픈 기믹을 하면은 장난이 아닙니다. 내부가. 처음에는 저도 이게 내부가 도색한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외장을 반은 안 씌우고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다 입혀줬어요. 그냥. 어, 그래도 멋있습니다. 우선 멋있고, 오픈 기믹 좀 해볼게요. 오픈 기믹 좀 하고, 자, 어깨도 좀 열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빠져버렸네. 홀로그램 오버코팅작이지만 움직여도 전혀 안 까지는 그런 퀄리티로 작업을 해주셨고, 자, 우선 오픈 기믹 좀 하겠습니다. 반만 좀 열어줄게요. 반만. 물론 콕피트도 좀 열어주고, 어쇼, 오픈 깃. 어휴, 헤드 안 열리냐 왜 헤드야. 야, 어이구야. 아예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아지네요. 하하하하 하하하. 제발 끼어자 땅. 빠. 야, 좀 말 좀 들어라. 야, 야, 야. 그렇, 그렇지. <laughs> 당혹스럽네요. 자, 리뷰를 찍는 김에 엘이디도 좀 켜주려고 하는데 외장을 열어야 되나? <laughs> 그렇지. <laughs> 외장을 또 열어줘야죠. 얘도 분해해야 되나? 까먹었다. <laughs> 백팩을 열어줘야 하는데요. 음, 어디를, 어디로 열어줘야 되지? 이거 까먹었다. <laughs> 어, 이 괜히 또 저걸로, 저걸로 했다간 도색 까질 것 같은데 잘못하면. 어, 빠졌다, 빠졌다. 다행이다. 어휴. 자, 백팩도 한번 내부 한번 보여줄게요. 분해한 김에. 백팩 내부 보면은 어휴, 어마어마하죠? 여기 스위치가 여기 있었나? 어, 스위치 여기 있네요. 스위치 켜졌고, 짜잔. 뭐, 어, 뭐야, 불 들어온 거니? <laughs> 너무 밝지, 밝지가 않네요. 어, 너무 밝지가 않고, 안에 보면은 파일럿 피겨인 카미오 비단이 있겠죠? 어, 카미오 비단이 있겠죠. 아무래도 눈 쪽도 엘이디가 들어오긴 하는데 선명하게 안 들어오네요. 아무래도 건전지가 약간 됐나? 어, 안에 보면 허, 그냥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어마무시하게 멋있죠. 빨간색으로도 칠해주고, 여기 보시면 요거 하나만 분해를 해볼게요. 왜 안 빠지니? 빠져라 빠져라 빠져 빠져라 <laughs> 빠져라. 어머나? 왜 안 빠지냐 진짜? 어, 빠졌다. 여기 안쪽에 어, 어깨 안쪽도 보면은 어휴, 어마어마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진짜 반만 벗기고 있었어요. 외장들을 진짜 반은 다 안 입힌, 안 입힌 상황으로 한참 냅뒀다가, 보시면은 여기도 보면은 크롬하고 막 여기 뭐 그냥 따로따로 이렇게 다 우레탄 처리를 해주셨고, 와, 홀로그램 오버코팅에다가 어, 데칼은 또 야광 데칼을 또 해줬고요. 근데 최고의 단점은 뭐냐? 이 바로 바주카 있습니다. 바주카. 바주카 약간 휘어갖고 이거 뜨거운 물에 담그려다가 그냥, 아, 그냥 등에다 칠, 질 거니까 그냥 작업해달라고 그냥 부탁드렸죠. <laughs> 어, 유튜버이시면서 아프리카 방송까지 동시에 하시는 어, 프라공장 황사집, 황사장님 형님이 계세요. 어, 그 형님이 처음에 작업해줬던 녀석입니다. 이 녀석이. 사자비가 두 번째 작업해주신 거고, 어, 우선은 리뷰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아니다, 그냥 요 녀석 그냥 해치, 오픈 해치한 거 그냥 다 닫아주고 그러고 리뷰 마칠게요. <laughs> 해치 오픈한 거 다 닫아줍니다. 착, 촤라락, 착착. 살짝 뜬 거 같냐? 이거 왜 이러냐? 모르겠다. <laughs> 어머나, 폴리캡이 돌아갔네. <laughs> 와, 미치겠다. 이럴 때 진짜 미칩니다. 다행히 돌아가네요. <laughs> 다행히 돌아왔어요. 오호.
끼어지거라, 끼어지거라. 이 녀석아. 호호호호호. 어, 이만 리뷰 마칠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